저는 오늘 아침부터 일하러 갑니다. 강의가 끝났고요. 오늘 무사히 첫 수업을 마쳤습니다. 어, 너무 힘들어요. <laughs> 아니, 지금 약간 에너지가 다 빨린 느낌? 저 퇴근합니다. 퇴근! 너무 추워요. <laughs> 오늘 저녁 메뉴는 떡볶이입니다. 이런 날은 떡볶이 먹어줘야죠. 그래서 지금 가가지고 남편 표 떡볶이 먹을 거예요. 아, 추워요. 이게 치즈 어묵인데 음, 음. 맥주 땡기는 맛. 아침부터 먹방을 시전하시는 우리 집 고양이. 갓생 사는 현존이입니다. 지금 현재 시각은 일곱 시 이십 분인데요. 오늘은 월요일입니다. 사실 저는 백수라 평일에는 어, 할 일은 없지만 오늘부터 좀 갓생을 살아볼까 하고 일찍 일어났습니다. 여러분, 제 패딩 어때요? 이 패딩 <laughs> 너무 촌스러워가지고 제가 원래 이거 남편 건데 그 엄청 오래된 쇼파 무늬 같고 막 신세계 상품권 무늬 같아서 버리라고 했는데 막상 제가 입으니까 너무 따뜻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잘 애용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조명이 너무 빨갛다. Get ready with me. <laughs> 메이크업 잘 못하지만 이거 색 나오고 좋아요. 되게 발색도 괜찮고. <laughs> 저는 오늘 보건소에 갑니다. 간만에 보건소 가가지고 그 보건증 발급받을 건데요. 제가 이제 평일에는 백수잖아요. 좀 알바를 해볼까 해서 보건소에 가서 일단 보건증을 발급받으려고 합니다. 그 버스를 잘못 탔어요. <laughs> 처음 보는 곳에 내렸는데 여기서 어떻게 버스를 또 타고 가야 되는, 완전 모험이에요, 모험. 보건소 가는 길 심상치 않네.
뭐랄까, 이 허탈함, 이런 허무함은 마치 어, 스타들이 수많은 관중 앞에서 공연을 한 뒤 나홀로 집에 돌아갔을 때 느끼는 그런 허무함 같은 거. 코스트코에서 산 우유 생크림 롤. 이게 한 달에 한 번인가 밖에 안 들어와요. 인기 엄청 많거든요. 한 크기가 진짜 한 요만한데, 요만했던 것 같아요. 크기가 한 요만한데 만 구천 원인가? 아무튼 이게 식물성 아니고 동물성이라서 너무 맛있는 거죠. 음. 웅이야 벌써 좋아? 가자마자 눕네? <laughs> 아니, 공부하다가 뒤돌았는데 이러고 있어요. 귀여워. 레몬 영 칼로리가 아니라 영, 영 알코올. 하나, 둘, 셋, 짠! 후, 어떤 맛인지 궁금한데요?
오, 오, 어, 고수 맛이야, 고수 맛.
음. 아니, 남편은 고수 맛이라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진짜 그냥 레모네이드에 단맛 좀 빠진 맛이에요. 오늘은 날이 정말 추운 날이래요. 한파 마이너스 십 도까지 뭐 간다고 해가지고 집에서 있을 건데 아침 이렇게 차렸고요. 또 집은 따뜻하니까 라떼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요게 여기 캡슐을, 아, 이게 아니다.
되고 나서 뭐 한 달이 아니라 이 주가 걸릴 수도 있겠죠. 진짜 생각을 해보면. 그러면 저는 피알기에 클라이언트가 막 레디를 하고 업데이트되고 frontend가 그리고 개발자들 자체가
잘 먹겠습니다. 원래는 아침마다 토마토 큰 거 해가지고 삶아서 먹는데 이번에는 좀 쪼매난 걸로 사봤어요. 너무 예쁘죠? 이렇게 알록달록. 한번 해봤는데 나쁘지 않으면 이렇게 먹으려고요. 너무 큰 토마토는 보관이 좀 힘들어요. 음. 음.
아키텍처를 따로 만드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해요.
바나나.
지금까지
너가 여기 있는다고 해서 뭘 주지 않아. 너가 여기 있는다고 해서 뭘 주지 않는다고 엄마는. 응? 다이소 리타트 했습니다. 자, 이제 시간이 오 분 정도 됐어요. 이제 떼오겠습니다. 짜잔! 저는 사 호 컬러 무화과 컬러로 발랐고요. 너무 가성비. 오늘도 일하러 왔습니다. 일주일에 두 번만 일하는 프리랜서. <laughs> 아싸. 아니, 저 텔레마케팅 그 저번에 봤던 거 합격했어요. 필기 시험 보고 실기까지 어, 정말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. 드디어 결과가 나와가지고 팔십이 점으로 합격했습니다. 이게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았어요. 음, 기분이 좋네요. <laughs> 교보문고 타워에 왔습니다. 교보문고 어디지? 지하 일, 이 층? 아, 지하를 내려가는 방법. 여기다. 가자. 그래서 저는 내일 남편 생일이라 남편이 선물 필요 없다고 했는데 그래도 아, 뭐 하나 주고 싶더라고요. 저희 남편은 엠비티아이가 아이에스티제인데 진짜 자기가 필요한 거 말고는 뭐 갖고 싶어하는 거 없거든요. 그래서 고민하다가 책 선물을 해주기로 했습니다.
아, 어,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군만두. 생일 축하합니다. 딱 싸가지고
어, 감사합니다.
먹어봐야겠다. 또 생일이니까 이런 거 요리 하나 정도 먹어줘야 되잖아요.
오, 휘핑크림이야?
음, 크림. 와, 완전 바삭해 보여. 우와. 뭐 대박.
내가 있어서 나 진짜 잘하.
응? 음.
응.
짠! 성심당 삼만 원. 어쩔 수 없이 대전을 가야겠네요. 아, 정말 이거 쓰러 가야겠어요. 너무 설레는 여행이 될 것 같아요. 사실 대전하면 뭐 노잼이다 막 이러는데 저는 노잼이지 않습니다. 너무 대유잼이에요. 성심당 이걸 보러 가는 것만으로도 대유잼. 오늘 저의 오후 간식입니다. 달, 당근을 삶았어요. 그래가지고 좀 건강하게 간식을 먹어보려고. 요즘에 제가 과자랑 빵 이런 걸 너무 많이 먹어서 좀 양심상 건강하게 먹어보겠습니다. 이 뭐라 해야 되지? 원재료가 주는 맛이 있달까? 당근 삶아서 먹으면 되게 맛있는 거 아세요? 저도 맛있는지 몰랐는데 본가에 갔더니 저희 어머니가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. 근데 되게 맛있더라고요. 음, 괜찮은 것 같아요. 제가 오늘 첫 손님인 것 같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저도 기분 좋게 커피를 마시면서 일을 좀 하려고요. 음. 맛있어요, 사장님. 네. <laughs> 아, 네, 맛있어요, 맛있어요. 아니요, 좋아요, 좋아요. 네, 아니, 아니에요. <laughs> 아니, 유튜브 알려달라고 하시는데 그 차마 부끄러워가지고 뭔가, 뭔가 부끄러워서 말씀 못 드렸어요. 그냥 나중에 좀 더 이제, 예, 방문을 좀 더 많이 하게 되면 그때 말씀드리는 걸로. 아, 지금은 너무 부끄러워서. 음, 그렇습니다. 그 바닐라 라떼 맛있어요. 어, 맛있어요. 같이 헬스장 가다가 그 앞에 고양이가 있는데 너무 배고파 보이는 거예요.
물 다 흘린다. 똑바로 보고.
어, 그래서 지금 따뜻한 물하고 사료 챙겨서 다시 집에 와가지고 가고 있어요. 아니, 그 앞에서 사람들이 담배 피는데, 아니, 막 먹을,
물 계속 떨어지네. 얘 먹을 물이 없겠다.
아니야, 물 떨어지는 거 아니야. 이거 물방울 맺힌 거야. 네, 아웅다웅 하고 있습니다. 아무튼 얼른 가보겠습니다. 물도 많고 사료도 많고. 뭐야, 너 먹을 거 많았잖아. 너 어이없다. 너 우리 유인한 거지? <laughs> 먹을 거 많은데, 이 자식. 응? 이 자식. 맛있게 먹어. 아이고, 잘 있어.